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짱입니다. 심짱이 새로운 골프웨어를 만들었습니다. 네, 사실 좀 오래 걸렸죠. 사실 첫 번째 골프웨어를 만들고 나서 그 이후에 그렇다 할 웨어가 잘 안 나왔는데 이번에 나왔습니다. 뭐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좀 제가 눈높이를 그동안 샘플링 작업을 많이 했지만 눈높이를 못 맞췄어요. 제 눈높이를. 근데 이번엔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든 제품은 플리스 웨어라고 하죠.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 웨어인데요. 이번에 만든 심짱의 웨어 뭐가 다를까 설명을 좀 드리면, 사실 첫 번째 비슷하지만 비슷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전체적인 디자인은 사실 약간 골프스럽죠. 네, 골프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편안함, 골퍼의 감성에서 편안함 뭐죠? 신축성이죠. 신축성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아무래도 겨울이죠. 따뜻함. 근데 플리스 소재 자체가 따뜻함이 있는 거라 솔직히 엄청 따뜻해요 라고 말씀은 안 드립니다. 왜냐면 이 웨어는 이 웨어 하나만 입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웨어를 입고 바깥에 입고 사실 실내에 들어왔을 때 딱 입으면 그런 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실내에 들어왔을 때 정말 이거 하나만 있으면 따뜻하다 생각이 좀 듭니다. 쇼핑몰도 이거 입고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심짱이 만든 골프웨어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사이즈 대한 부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딥 그린, 그리고 이쪽은 크림 화이트라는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트는 아니고요, 크림 화이트, 쨍한 화이트는 아니고 톤 다운된 화이트. 제가 입고 있는 이 딥 그린은 사실 사진이나 영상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이 좀 달라 보일 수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땐 톤 다운된 진한 녹색, 진한 녹색 아니고요, 톤 다운된 녹색, 그러니까 밝은 녹색이 아닙니다. 톤 다운된 녹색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디자인적인 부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하얀 라인이 길게 뻗은 느낌이 있죠. 보통은 한 여기까지 올 수 있는데 저는 길게 라인을 좀 뽑았고요. 버튼은 상당히 단아하고 심플한 버튼입니다. 버튼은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에는 심짱이 이번에 만든 후뚜루 마뚜루 안에 입는 웨어고요. 이렇게 똑딱이로 잠글 수가 있고요. 여기 끝에는 안 잠궈야 되겠네요. 그리고 포켓. 그리고 심짱이 이렇게 단순한 걸 만들까? 아니죠. 요번에 재밌는 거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지 포켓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이거 무슨 용도일까요? 그리고 블랙 도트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자, 설명드릴게요. 여기 안에는 사실 볼이 들어있습니다. 이 웨어에 볼이 들어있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볼을 하나씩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용도 뭘까요? 여러분들 사실 골프 치러 갈 때 주머니나 아니면 볼 주머니로 예비볼 이렇게 넣고 다니면 좀 튀어나오잖아요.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위에 자켓 같은 계열은 사실 이렇게 하나 넣어도 그렇게 티가 나지 않아요. 뭐 이렇게 놔도 뭐 사실 잘 놓으면 전혀 잘 티가 안 나고요. 또 볼을 넣기 싫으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티나 아니면은 볼마커 이런 거 넣고 다니면 좋죠. 티 볼마커가 주머니에 함께 있으면 맨날 아, 야, 티가 어디 갔냐, 마커가 어디 갔냐 이러죠. 근데 여기 있으면 티나 볼마커를 한 번에 뺄 수가 있죠. 내 티 여기다 놓고 내 마커 여기다 놓으면 상당히 빠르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지 포켓을 제가 이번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블랙 도트 보이죠? 자, 이 블랙 도트 뭐냐? 장갑을 위한 겁니다. 자, 찍찍이로 열고 이 까칠까칠한 부분을 바로 여기 부분에 딱 붙이면 돼요. 뭐 당연히 이게 무슨 용도인데 <laughs> 뭐 주머니 넣으면 되죠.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이거 없으신 분들도 있고 또는 이거 귀찮은 분들은 바로 그냥 이쪽에다 붙이면 돼요. 붙여주고 그냥 퍼팅하시고 딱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용도로 만들었다. 사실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이런 것이 하나가 상당히 귀여움을 준다고 봅니다. 뭐 우리 웨어 티 꽂이 있지만 티 안 꽂지만 <laughs> 그래도 뭐 꽂이 있죠. 근데 요거는 제가 볼 때 은근히 쓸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요번에 제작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거 만들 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해외에 만들다 보면 소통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그 사이즈 안 나오고, 그리고 이거 할 때 찍찍이 할 때 떨어지면 안 되고, 퀄리티가 상당히 좀 좋아야 되겠죠. 뭐 똑딱이도 좋은 퀄리티를 써야 되고. 그래서 이번 웨어를 만들 때 이 제품은 정말 고quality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외국에서 만들지 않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정말 한 땀 한 땀에 한 땀 한 땀에 정말 고quality가 들어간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웨어 중에 Made in Korea 웨어가 사실 손에 꼽을 수 있어요. 그리고 Made in Korea 제품을 가지고 있는 웨어를 보면 하나같이 정말 고quality입니다. 한 땀 한 땀의 고퀄리티, 정말 단추 하나하나 고퀄리티, 이런 포켓 하나하나의 고퀄리티.
원단도 정말 좋은 원단. 네, 이렇게 사용을 하죠. 바로 요번에 심짱이 만든 제품이 바로 그런 제품이다. 말씀드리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딥 그린을 입었는데 제가 이번엔 화이트 한번 입어볼까요? 화이트? 그리고 궁금한 게 여러분들 사이즈일 거예요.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습니다. 심짱 너 키가 얼만데? 제가 키가 요즘 좀 줄어서 172에 이거예요. 이거 이 장갑 이게 여기 있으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172에 체중이 한 좀 빠졌어요. 68kg? 67kg, 8kg 나갑니다. 네, 이 정도가 M 사이즈의 네, 웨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플리스 소재가 제가 말하는 막 어마어마하게 막 당연히 신축성은 있지만 이 말하는 뭐 안에 입은 이 고무줄 같은 웨어처럼 신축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플리스 소재가 골프기 때문에 신축성이 있지만 엄청 늘어나진 않기 때문에 조금 만약에 불편한 게 싫다 그러면 여기서 라지를 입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제가 지금 미디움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지금 미디움 사이즈의 크림 화이트를 또 입었어요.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요번에는 네, 크림 화이트에 <laughs> 심짱의 아이덴티티 컬러 녹색 라인이 들어가 있고 녹색 버튼 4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길게 빠져있는 느낌이 조금 단아한 느낌을 많이 내죠. 앞쪽에 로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비코 로고 들어가 있고요. 또 역시 이쪽에 이지 포켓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네, 요 느낌은 어떨까요? 조금 밝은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괜찮겠죠. 이쪽 포켓에도 녹색 라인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여성분들을 위해서 스몰 사이즈도 준비를 했습니다. 즉 제가 요게 미디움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한테 지금 사실 딱 맞는 느낌이거든요. 미디움이 지금 딱 맞는 느낌인데 여성분들 스몰은 사실 한 키 165 전후에서 입으시면 좋습니다. 네, 괜찮고요. 요런 느낌이 들고요. 제가 한번 라지 한번 입어볼까요? 라지. 저는 미디움도 괜찮고 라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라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입은 게 지금 라지입니다. 오, 티가 확실히 좀 나죠? 네, 이 라지 역시 미디움을 입어도 되고 저도 미디움을 입어도 되고 라지를 입어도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라지는 살짝 큰데 약간 이런 느낌 들어요. 저한테 살짝 큰데? 그죠? 약간 살짝 큰데 역시 요런 부분이 아무래도 좀 길어졌고 길어졌고, 네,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이즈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 생각에는 키 175 이상의 체중 75kg 이상은 라지, 네, 괜찮을 것 같다. 사실 미디움을 제가 입는데 미디움을 입어도 이게 아무래도 이 신축성 소재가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다는 생각은 명확하게 안 듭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역시 퀄리티가 기가 막히다. 입는 순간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괜히 made in Korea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에게 네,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른 또 딥 그린 한번 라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는 딥 그린의 라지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근데 라지를 입으면 약간 내 느낌엔, 그게 그냥 딱 정 사이즈예요, 여러분. 딱 정 사이즈예요. 딱 입으면 살짝 큰 느낌이 나면서 약간 느낌에 약간 루즈한 느낌도 살짝 나죠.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즉 이번 웨어는 다시 강조하지만 made in Korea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 사이즈에 정확하게 잘 맞춰 나왔고요. 또 혹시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배가 나와서 예, 배 넉넉하게 있습니다. <laughs> 네, 배 넉넉하게 있고요. 확실히 네, 편안한 느낌이 상당히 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주 간단한 소재지만서도 역시 따뜻함 그리고 편안함은 여러분들에게 사실 보장할 수 있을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네, 자, 밴딩은 여기 소매 밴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포켓, 네, 하얀 라인으로 되어 있고 뒤쪽 이지 포켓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런 질문도 하실 것 같아요. 나 덩치가 큰데 덩치 큰 사람을 위한 사이즈 있어요? 2X 라지까지 나왔습니다. 2X large. 그리고 스몰까지 나와서 여러분들 여성분들 그리고 덩치 큰 분들 모두 <laughs> 커버하는 그런 사이즈 다 준비됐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또 아무래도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판매를 또 하면 또 좋아서 제가 이번 주 수요일이죠. 20일에 여러분들 오후 8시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 다만 문제는 그날까지 제발 수량이 남아있기를 기대하면서 네, 방송을 기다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만나기를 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날 뵐게요. 안녕.